자, 오늘은 음, 이어서 씨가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한번 봅시다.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즉, 씨에게 어떤 조건을 주면 잘 싹을 틔울까라는 그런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교과서 내용을 살펴봅시다. 씨를 심으면 싹이 터서 자랍니다. 씨를 심은 뒤에 싹이 트지 않았던 경험이 있나요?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이렇게 화분을 준비해서 잘 심었어요. 씨앗을 심었더니 며칠 뒤에 싹이 텄네요. 하나엔. 근데 하나에는 싹이 안 텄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궁금해요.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 그래서 어, 왜 그럴까 이유를 생각하다가 물 때문일까? 그리고 이 학생은 햇빛 때문일까? 자, 어떤 조건을 했을 때 잘 자랄 수 있는지 그 조건에 대해서 예상해 보는 시간입니다. 씨가 싹 트는데 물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예상해 보고 실험해 보자. 자, 씨가 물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물이 있으면은, 물이 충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예상 대답해 볼까요? 씨가 충분하면 씨, 씨앗이 어떻게 될까요? 잘, 뭐 자란다. 또 물이 없으면은 씨앗은 자랄 수 없다라고 우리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정말 그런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걸 알아보는 실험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하고 살펴봅시다. 탐구활동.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 알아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강낭콩 여러 개와 페트리 접시 두 개, 탈지면, 물이 담긴 분무기입니다. 자, 이어서 교과서 오십오 쪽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씨가 싹 트는데 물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험에서 다르게 할 조건과 같게 할 조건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물에 영향을 줄 거죠? 그러니까 같게 해야 될 조건은 무엇만 다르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네, 물만 어느 한쪽은, 한쪽은 물을 충분히 줘야 되겠죠? 물을 충분히 줘야 돼요. 다른 한쪽은, 다른 쪽은 예, 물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는 거니까 물을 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같아야 되는 것은 뭐 씨앗, 씨앗의 종류나 되도록이면 같은 크기, 같은 종류의 씨앗을, 어, 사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물을 준 강낭콩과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이 어떻게 될지 예상해 봅시다. 자, 바로 요 실험인데요. 여기서 같게 해야 될 거 보면은 뭐, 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온도도 같게 하고 주변의 공기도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솜을 쓸 때 같은 솜, 솜 종류도 똑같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페트리 접시 이런 것도 같은 거를 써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어, 똑같이 해주고 다르게 해야 되는 게 바로 물만 다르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준 강낭콩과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 어떻게 될지 예상해 봅시다. 페트리 접시 두 개에 탈지면을 깔고 강낭콩 올려놓은 다음 한쪽 페트리 접시에만 물을 주어 탈지면이 뻑 젖게 합니다. 자, 탈지면이 마르지 않게 물을 계속해서 줘야 됩니다. 한쪽에만 줘야 돼요. 이쪽은 물을 주-, 전혀 주지 않고 한쪽에는 물을 계속 줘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약 일주일 동안 페트리 접시에 있는 강낭콩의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씨가 싹 트려면 적당한 양의 물이 필요합니다. 씨가 싹 트는데 물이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는 실험에서 다른 조건은 모두 같게 하고 물의 양만, 물의 양을 서로 다르게 합니다. 또 씨가 싹 트려면 물 이외에도 적당한 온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씨가 피, 어, 싹 트려면 가장 중요한 게 물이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온도도 중요해요. 즉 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햇빛도 중요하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위에 나온 요 실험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지, 어, 영상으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험관찰 이십육 쪽을 봅시다. 시-, 아, 정리해 보겠습니다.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을, 조건이 필요할까요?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탐구활동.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 알아보기. 씨가 싹 트는데 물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계획하고 결과를 예상해서 써봅시다. 다르게 해야 할 조건이 있었고 같게 해야 할 조건이 있었죠. 그 다음에 예상이 있었어요. 요 실험 영상을 선생님이 다시 준비해 놨으니까요. 요걸 보고 난 다음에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를 해 보도록 합시다.
자, 씨가 싹 트는데 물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데, 어, 미치는지 알아보는 실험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같게, 조, 같게 해야 될 것들은 이런 페트리 접시 크기나 이런 것들이 똑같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탈지면이 있죠. 그쵸? 요 탈지면도 똑같은 걸로 써서, 네, 같은 것을 써서 이제 크기에 맞춰 갖고 적당하게 놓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탈지면 같은 크기로 이렇게 적당하게 크기를 놓을 건데요. 네, 선생님이 크기를 맞춰서 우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크면은 페트리 접시를 넘어가니까 페트리 접시 안에 들어갈 정도로, 네, 이렇게 같은 크기로 만들어 놨습니다. 똑같은 조건이죠. 그쵸? 요거 두 개는 똑같은 조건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바로 씨앗입니다. 자, 선생님이 강낭콩 씨앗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강낭콩 씨앗을 여기 씨앗이 있는데요. 한쪽에다가 강낭콩 씨앗 네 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한쪽에도 똑같은 강낭콩 씨앗 대략 크기 비슷한 거 네 개를 넣어 놓겠습니다. 자, 같은 강낭콩 씨앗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 비교하면 똑같죠, 그쵸? 그 중에 이제 어느 하나만 영향을 줘야 되냐? 바로 물이에요. 예. 어, 교과서에서는 분무기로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데요. 어, 선생님이 지금 과학실에 보니까 분무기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물을 어, 주는데 선생님 비커로 줄 거예요. 비커로 이걸 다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탈지면을 적실 정도, 예, 탈지면을 적실 정도만 이렇게 충분히 주겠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물을 주지 않을 거예요. 한 군데는. 왜 그러냐? 바로 물이 씨앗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쪽에만 물을 주고 한쪽은 물을 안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건 하루 만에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사 일, 오 일 정도 계속 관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우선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어, 한 삼, 사 일 뒤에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에 물을 준 거고 한쪽은 물을 주지 않은 그런 강낭콩, 어, 실험이었고요. 물이 씨앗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관련된 실험입니다.
이렇게 선생님, 어, 설명 영상을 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선생님 거하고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르게 할 조건, 여기서 우리가 다르게 해야 될 조건은 한 가지였죠. 예, 물이에요. 한쪽에만 주고 한쪽은 안 줘요. 같게 해야 될 조건 선생님이 설명했죠. 네, 페트리 접시, 그리고 탈지면, 공기, 온도, 대략 비슷한 콩, 식물, 강낭콩 같은 것도 너무 차이가 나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같은, 같이 있었던 강낭콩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상을 해봅시다. 어디가 먼저 싹이 틀까요? 여러분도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네, 물을 준 강낭콩이 싹이 틀 것이다. 자, 그리고 약 일주일 동안 페트리 접시에 있는 강낭콩의 변화를 관찰해 써봅시다. 지금 당장 볼 수 없지만요. 선생님이 하루하루 물을 주면서 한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뭐 요거 수업 끝나고 일주일 뒤에 사진을 찍어서 보, 보여줄 테니까 그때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더 생각해 볼까요? 씨가 싹 트는데 온도가 어떤 영향을 미치려는지 알아보려고 할 때 다르게 할 조건과 같게 할 조건은 무엇입니까? 요번에는 물도 아니고 온도예요. 그러면 같게 해야 될 조건이 무엇일까요? 예, 다르게 할 조건. 여기서 물에 영향을 미칠 때 다르게 할 조건은 물만 한쪽은 주고 하나는 안 주는 거죠. 그러면 온도에 영향을 주는 거. 그러면 다르게 할 조건은 온도죠. 그렇죠? 그래서 한쪽은, 음, 온도를 뭐 일 번, 한쪽은 그냥, 어, 보통 상온이라고 그러죠. 공기 중에 그냥 놔두는 거. 그리고 하나는 온도가 낮은 냉장고 안에 두는 거예요. 냉장고 안에 두고, 또 더 실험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뜨거운 곳, 햇빛이 아주 뜨거운 곳, 그쵸? 뜨거운 곳이 어디 있을까요? 온, 예전에는 온장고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없는데 좀 뜨거운 곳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곳에다 놓고 세 개를 비교할 수도 있고, 요건 필요 없이 그냥 일정한 온도를 보여주는 상온과 냉장고를 통해서 냉장고 안에 놓고, 어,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같게 해줄 거는 여기는 온도를, 온도만 보는 거니까요. 물은 똑같이 줘야 돼요. 똑같은 양의 물을 주고, 그 다음에 공기도 같아야 되고, 탈지면도 같아야 되고, 페트리 접시도 같아야 돼요. 꼭 영향을 주는 거, 온도만 다르게 해주고 나머지는 똑같게 해준다. 여기서도 물은 영향을 주는, 알아보는 거니까 물만 다르게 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해줬었죠. 요렇게, 어, 실험을, 비교 실험을 할 때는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거하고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잘 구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실험 관찰 이십육 쪽을 정리했습니다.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했으니까요. 이십육 쪽 실험 관찰 정리해서 사진 찍고 클래스팅 또는 선생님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